네, 안녕하세요. 최태성입니다. 자, 이게 지금 어떤 건물로 보이시나요? 네, 요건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그렇죠, 수원화성입니다. 자, 이 수원은 정조의 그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무덤이 있었던 곳이죠. 정말 효심이 그 강한 정조가 이곳에 십 년을 계획해서 신도시를 만들려고 했었죠. 아, 그런데 정말 이 거대하고 이 엄청난 프로젝트, 네, 화성 프로젝트를 십 년, 그 십 년 계획을 단 이 년 반 만에 완성을 하게 됩니다. 아, 놀라운 일이죠. 대충 지었냐고요? 절대. 속전속결 대충 아닙니다. 정말 꼼꼼하게 지었는데요. 먼저요, 이 전국에서 뭐 모여든 그 가난한 농민들한테요, 돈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일하러 온 사람들한테 옛날에는 그 농민들이 세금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 조세 공납역이라 그래가지고 일반 농민들이 무상으로 자신의 노동력을 제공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프로젝트에서는요, 그 농민들한테 무상으로 그 노동력을 제공받는 게 아니라 유상으로, 즉 돈을 주고 노동력을 제공받은 거예요. 아, 결국 이 때문에 백성들이 아주 적극적인 참여가 있었겠죠. 또 이 다산 정약용이 그 개발한 거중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이 거중기와 이 농로와 같은 어떤 새로운 첨단 기술을 활용했거든요. 커다란 이 돌을 막 이게 막 힘들게 옮기는 대신에 정말 이 벽돌을 구워가지고 성을 쌓는 등 정말 그 사회 경제적 현실에 맞도록 공사를 진행한 겁니다. 아, 정말 이 수원 화성은요, 정조와 정약용의 그 당시의 그 실학 정신, 그 실학 정신의 집대성, 이게 바로 수원 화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조선시대의 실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퀴즈 한번 보시죠. 자, 이 다음 글을 쓴 그 실학자들의 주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내용을 보니까 농업은 물론이고 상공업에 이르기까지 어느 것이고 배워서 우리 백성을 이롭게 한 다음에야 중국에는 볼만한 것이 없다 하여도 좋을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먼 지방의 물자가 통한 다음이라야 재물을 늘리고 백 가지 어떤 그 기구를 생산할 수 있다. 무릇 술에 백채에 싣는 양이 배 한 척에 싣는 것에 미치지 못하며 육로로 천리를 가는 것이 백길로 만리를 가는 것보다 편리하지 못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죠.
자, 그렇다면 이런 주장을 했던 사람들, 사람들의 주장이 아닌 걸 한번 골라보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실학의 이론을 아시면 뭐 금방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자, 그럼 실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은 여러분들 성리학의 나라입니다. 정통과 명분을 따지는 성리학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조선 후기가 되면요, 성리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사회적 현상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얘기죠. 일단 기본적으로 조선 후기 되면 여러분들 신분 제도가 동요합니다. 예, 어떤 그 신분제를 꽉 쥐고 있었던 성리학, 성리학이 이제 더 이상 조선 후기 사회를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런 어떤 그 성리학의 어떤 그 대안으로서 여러 학문들이 등장을 한단 말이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실학입니다. 이 실학은요, 바로 어떤 실생활의 어떤 그 유익을 목표로 유행을 한 학풍이 되는데요. 자주적이고요, 아주 민족적이면서 굉장히 근대 지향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실학 정신을 그 집약한 어떤 표어들을 한번 볼까요? 실, 사, 구, 시 강조되고 있죠. 요 실사구시, 이게 뭐냐면요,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그 진리를 탐구하려는 그런 자세가 되겠습니다. 실증적으로 증명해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진리가 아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지식을 어떤 그 진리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것이 실생활에 얼마나 효용 가치가 있느냐를 따지는 것이죠. 자, 실학자들은요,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조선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각자 어떤 자신의 분야에서 현실을 바꾸기 위해 여러 이론들을 내놓게 되는데요. 음, 참 그런 것 같아요. 지식인들이라면 단순하게 어떤 글자를 그저 공부하고 연구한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가슴, 머릿속에 공부한 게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주고 그런 것들이 저쪽 밑으로 내려가야죠. 다리로 내려가야죠. 결국은 공부한 것들이 실천까지 연결되는 것. 이게 정말 공부하는 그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조선 후기 실학자들이 이제 그랬다는 이야기예요. 자, 어떤 이론들이 나왔냐면 그 분류를 해보면 이 농업 중심의 그 개혁론하고 상업 중심의 개혁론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농업 중심의 개혁론과 상업 중심의 개혁론, 이게 뭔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농업 중심의 개혁론입니다. 농업 중심 개혁론을 외친 이들을 예전에 뭐라고 했냐면 중농학파라고 불렀어요. 근데 요즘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자주 쓰지는 않곤 있는데 그래도 뭐 이 좀 눈에 익고 좀 편하니까 한번 써볼게요. 중농학파. 그러니까 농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학파라는 이야기죠. 자, 이 중농학파는요, 주로 그 경기 지역 그 남인들이 주로 주축을 이뤘습니다. 그러니까 남인이라고 하면 이제 남인당이에요. 예, 그런 남인당이 있었는데, 어, 숙종 때 그 환국 정쟁, 아, 좀 일당 전제의 어떤 그 흐름 속에서 결국은 권력 주체에 밀려납니다. 예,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자, 바로 이들이 지방으로 낙향해서 살면서 뭐가 보일까요? 중앙에서 권력 투쟁이 떨어 나온 거예요. 지방으로 온 거예요. 이제 뭐가 보일까요? 유배지에서도 볼 것이고, 뭐 지방에 살면서도 보일 것이고, 뭐가 보일까요? 바로 백성들의 삶, 정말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그 백성들의 삶을 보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러면 정말 깨달은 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이 가난한 소작농은 정말 한 뼘 그 디디고 살 그 설 땅조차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지주에게 그 지대를 그 바치느라 정말 허리띠를 그 졸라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국가의 근본은, 근본이 누군가요? 예, 바로 농민 아닙니까? 농민. 그러니까 일단 농민부터 좀 살려야 되는데, 아, 농민들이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 농민들을 살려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들은 판단했던 것이죠. 그럼 농민들을 살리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들은 분배론자들입니다. 토지 분배를 강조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보면서 어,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도 여러분들 이렇게 왜 그 사회학적인 어떤 그 논쟁을 보면 분배론자들이 있고 또 효율을 강조하는 그 성장주의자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당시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논쟁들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중농학파들은요, 이 사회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눠주는 것이다. 이게 맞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이죠. 당시 나라의 땅은 대부분 누가 갖고 있었냐면요, 양반 지주들. 예, 그들이, 그들이 소수의 그들이 그 거대한 땅들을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 학자들은 이거 문제 있는 것이다. 이거 혁파해야 되고 바로 자영농, 자영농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자신이 살 만큼의 땅을 가지고 농사하는 농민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자영농을 육성해야 한다라고 주장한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중산층 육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할 때 중산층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중산층 바로 자영농을 육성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것이죠. 자, 근데 그러려면 전제 조건이 충족돼야 되잖아요. 토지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죠? 어떤 토지 개혁을 그럼 내놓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중농학파의 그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유형원은요, 반계수록에서 균전론을 주장합니다. 한자 보세요. 균전론. 네, 바로 토지를 나누는 것이죠. 전국의 토지를 국유한 다음에 신분에 따라서 그에 맞게 나누어 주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한자에 고를 균이 들어간다고 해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네, 토지 분배를 주장은 했지만 균등 분배는 아니고요. 똑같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백 평이 있다. 그러면 이걸 똑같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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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나누 그런 건 아니고요.
유형원은요, 신분에 맞게끔 나눠주자는 거예요. 양반은 좀 많이, 그 다음에 중인은 그 다음, 그 다음에 상민도 그 다음, 이런 식으로 나눠주자는 얘기죠. 일단 그 유형원도 어쨌건 그 사회 조선시대 그 신분제도라고 하는 그 틀 안에는 일단 갇혀 있는 거예요. 그 시대의 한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요, 어, 유형원의 어떤 이런 이론을 이렇게 본 그 제자들이요, 아, 좀 비현실적이다라는 <laughs> 생각을 한 거예요. 왜일까요? 토지 분배를 하려면, 여기 맞춰 토지 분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반들이 갖고 있는 토지를 일단 몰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양반들이 이거 내놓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혁명을 해야 되죠. <laughs> 혁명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실현 가능성이 이게 사실 이게 거의 제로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인 어떤 그런 대안들을 내놓게 되는 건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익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이익이요, 성호사설에서 주장이 바로 한전론이에요. 유형원은 균전론이었죠. 이익은 한전론입니다. 한전론, 한자 보세요. 토지를 제한하는 예, 그런 이론이다라는 것이죠. 아, 이 한전론은 일단 먹고 사는데 필요한 그 최소한의 토지를 영업전으로 설정을 합니다. 영업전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영원히 대를 이어 내려오는 토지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될 거예요. 이 영업전은요, 매매 불가해요. 살 수도 없고요, 팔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최악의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세금 못 내니까 너 못 내니까 땅이라도 내! 이런 말 들어도 영업전만큼은 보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즉 최소한의 생계는 유지시킬 수 있는 영업전을 마련했고, 나머지 토지들, 나머지 토지들을 갖고 매매가 가능하도록, 그러니까 점진적인 토지 개혁을 이 이익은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봤던 유형 같은 경우에는 그 유형원의 균전론을 시행하려면 토지를 일단 몰수해가지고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익 같은 경우에는 그건 좀 비현실적이다. 그러니까 영업전만 일단 설정을 하고 최소한의 토지만 설정을 하고 나머지 토지들을 서서히 매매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분배가 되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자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것이죠. 자, 이 중농학파 중에는요, 또 한 사람 정약용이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나라에서 정말 너무나도 유명한 모든 분야, 모든 학문 분야에 있어가지고 다 걸쳐서 저서를 만들어냈던 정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단한 예, 그런 학자라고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경세유표, 목민심서, 뭐 너무 유명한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이 정약용은요, 평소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이 농민들이 이렇게 궁핍하면 정말 조선 사회가 유지될 수 없다. 그래서 유교적 이상에 따라 농사짓는 사람이 토지를 소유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자영농 육성이 목표였던 거죠. 이 정약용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정약용이 이제 유배를 와가지고 농민들 삶을 보면서 아, 정말 이거 고쳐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개혁안을 많이 내놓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여전론이라는 겁니다. 자, 이 공동으로 토지를 소유하고요. 노동량에 따라서 그 소득을 분배하는 거예요. 일한 만큼 나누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토지의 사유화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당시로서는 이거 정말 획기적인 그런 개혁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거 지금 이런 거 얘기해도 이거 굉장히 <laughs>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할 텐데 조선시대 오죽했겠어요? 이것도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차선책으로 또 내놓은 이론이 뭐였냐면 정전제라는 걸 주장해요. 정전제. 정전제는 뭐냐면 한자로 이 한자가 뭔가요? 우물정자죠. 근데 똑같아요. 이 우물정자, 토지를요, 이렇게 우물정자처럼 아홉 등분으로 구획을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빼놓고 나머지 그 가장자리 여덟 그 토지 있잖아요. 요걸 여덟 농민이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부분은 공동으로 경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요 공동으로 아, 이 경작한 이 땅에서 나온 그 생산물 있잖아요. 요거를, 요걸 갖고 세금을 내자라고 주장하는 정전제를 또 주장하기도 됩니다. 자, 어쨌건 우리가 지금 중농학파에 주장했던 뭐 균전론, 여전론, 그 다음에 뭐 한전론, 그 다음에 정전제 주장을 했는데요. 정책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왜일까요? 이들은 그 사회의 비주류였기 때문에. <laughs> 왜냐하면 뭐 유배 가서 막 농민들의 삶을 뭐 보면서 막 이런 어떤 그런 세력들이기 때문에 정책으로 끌고 들어오기에는 그 동력이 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은 이제 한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상학파는 어떤 주장을 했을까요? 중상학파도 역시 토지에 신경 씁니다. 다만 중농학파가 분배론자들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토지 분배를 주장했다 그랬잖아요. 이들은 분배가 아니라 토지의 생산력을 향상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부강해지려면 상업이 발달해야 되고, 그러려면 돈이나 다름없는 쌀을 더 많이 생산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그러니까 생산력을 증가시켜가지고 남는 것들을 가지고 교환을 통해서 상업이 발달하도록 만들자라는 차원의 토지를 바라본 것이죠. 좀 다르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생산력이 증가되면, 생산력이 증가되면 파이가 커질 것이고 그 커진 파이에서 가져가면 이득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주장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지금의 어떤 그 첨예하게 그 뭐 분배론자 성장주의자들과의 어떤 그런 이론들의 어떤 그, 그 논쟁들이 이 시대에도 있었다는 이야기죠. 자, 뿐만 아니라 이 중상학파들은요, 이 청나라의 어떤 발달된 문물을 수용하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북학파, 예, 북이 이제 청나라거든요. 청나라의 어떤 학문을 받아들이자라는 북학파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어떤 개혁자들이 있을까요? 먼저 유수원이라는 인물인데요. 유수원은 우서를 써가지고요, 중상학파의 어떤 기본 이론이 되는 그 개념들을 탁탁탁탁 정리해 나갑니다. 먼저 그 사농공상의 그 직업 평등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양반, 중인, 상민 뭐 이렇게 신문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어떤 갖고 있는 직업들이 있는데 그 직업의 평등을 주장하는 것이죠. 또 이 농업과 상업의 아주 전문적인 경영을 도입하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들을 막 떠올리는 거예요, 지금요. 여러분들 요즘 전문 경영인들이 누구예요? 씨이오들이잖아요, 씨이오. 그런 어떤 그런 어떤 개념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농부와 상인이 또 무시당하지 않고 정말 전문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자, 뭐 이런 방향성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홍대용 한번 볼까요? 홍대용. 홍대용은요, 임화경윤이라는 저서에서요, 문벌제도의 어떤 폐단이 없어져야 조선사회 발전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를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그 사회의 어떤 기득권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양반들, 그 양반들의 기득권을 내려놓아야만 이 조선사회가 좀 더 건강해지겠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간을 좀 쭉 뒤로 와가지고 그들의 주장을 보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어떤 주장들이라는 얘기죠. 그 당시에는 높은 벽 때문에 뛰어넘을 수 없는 어떤 그런 한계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니까 그 시대를 바라보고 있는 대안으로서 남아있다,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유명한 사람이 있죠. 하여튼 뭐 이 중상학파하면 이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죠. 열하일기로 유명한 박지원. 박지원. 열하일기는 뭐냐면요, 이 청나라 그 건륭제의 그 생일을 맞아 그 사절단에 끼어가지고 박지원이 중국에 다녀온 열하까지 간 거예요. 열하까지 이게 북경을 거쳐 열하까지 가거든요. 그 열하까지 갔다 온, 그러면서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적어놓은 여행문, 기행문이 되는 겁니다. 이 박지원이요, 이게 쭉 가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보니까 이 사대부들이 말이죠, 이 오랑캐 라면 그 상종하지 않았던 그 청나라 있잖아요. 그 청나라가 정말 엄청나게 융성이 있는 거예요. 뭐야, 오랑캐들이라고 정말 이 짐승의 나라라고 정말 이렇게 하대했던 그런 나라가 이렇게 잘 산단 말이야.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이 조선과 청나라를 조목조목 비교하면서요, 여러 가지 그 개혁안을 내놓게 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 박지원이 우선 수레와 선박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당시에는 그 육로가 이 제대로 깔려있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도로를 닦고 그 도로를 통해서 이 수레, 바퀴, 바퀴를 이 내달리게 하자라는 걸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자면 이제 고속도로 내가지고 자동차 만들자라고 주장한 거예요. 그래야 이 상품이 대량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유통이 활발해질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한 것이죠. 선박을 발전시키자는 말도 역시 마찬가지 맥락이 되는 겁니다. 그런 거 보면 박지원, 박지원의 이 주장을 보면요, 야, 선견지명이다. 우리나라 지금 여러분들 이거 수출에서 굉장히 큰 파일 차지한 게 뭐예요? 자동차 산업과 조선업 아닙니까? 그죠? 박지원이 이미 선박과 수레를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지금 먼 미래를 내다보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우리 시대에도 이런 분이 필요한데, 백 년 뒤, 이백 년 뒤 우리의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주시죠. 박지원의 그 영감을 받고 말이죠. <laughs> 자, 이 박지원은 또 화폐를 또 쓰자고 주장합니다. 아니, 돈이 돌고 돌아야, 아니, 그 지금 무거운 쌀 들고 다니면서 교환하기 어렵잖아요. 가볍게 돈이 돌고 돌아야 상업이 발달한다라고 본 것이죠. 그러니까 가벼운 그 돈 한 장 다 주고받는 어떤 그 상행이 이런 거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한 겁니다. 자, 박지원이 있다면 이 사람 또 잊으시면 안 되죠. 중상학파의 박제가. 어찌 본다면 이 중상학파에서 박지원, 박제가 가장 유명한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박제가는요, 북학의, 어? 아까 제가 북학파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이 북학의를 써가지고 청나라의 그 학문을 보고 배우자라고 독려하게 되는데요. 이 박지원과 마찬가지로요, 이 수레와 선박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 이 박제가 참, 정말 어떻게 이 당시에 이런 생각을 했지? 어떤 걸 주장하냐면 바로 소비를 강조합니다. 네, 소비를 강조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박제가 이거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박제가는 너무 지나치게 절약하는 거 문제 있다고 본 거예요. 적당한 소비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이러면 또 홈쇼핑 또 누르실 거죠, 여러분들. <laughs> 그래, 적당한 소비를 위해서 나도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박제가 뭘 생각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전자가 있어요. 주전자가 있는데 주전자가 완전히 찌그러질 때까지, 그냥 구멍이 날 때까지 쓰다 보면 이거 만드는 사람 먹고 살 수 있겠냐. 적당히 쭈그러졌으면 그때는 바꿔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제 박제가는 소비는 그 사회를 건강하게 위해, 하게 만들기 위해 정말 필요한 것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어떤 고민이나 이 시대의 어떤 생각들을 이들이 벌써 이야기하고 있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네. 이래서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쩌면 이게 숨가쁘게 정말 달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퀴즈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글을 쓴 학자들의 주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수레를 이용한, 수레 이용을 이제 강조한 사람들을 중상학자들이다라고 설명드렸죠. 뭐 북학파라고 지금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들은요, 그 화폐 이용을 늘리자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화폐 사용을 금지하자는 주장! 요거는 이제 중농학자, 그 실학자인 이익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됐죠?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성리학의 대안, 조선 후기 성리학의 그 대안으로 지금 제시되고 있는 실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앞에 설명드렸지만 이 실학자들은요, 아, 주로 이제 비주류에 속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 결국 이론은 앞섰지만 그 개혁을 이뤄낼 만한 어떤 동력, 이 정책에 반영돼, 반영시킬 수 있는 그런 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했던 아쉬움, 또 한계들이 있죠. 하지만 오늘날에는 어떤가요? 바로 실학이라고 하는 것, 그들이 주장했던 것, 그러한 것들이 어떤 현재 어떤 그 민족주의적이면서 근대 지향적인 그 학문으로 재평가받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이 조선 사회가 정말 그 이들의 목소리를 조금 더 귀 기울여 드렸다면, 아, 정말 이들의 어떤 입장을 좀 탄력적으로 수용을 하고 좀 정책에 반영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우리 주위에, 우리 주위에 시대를 앞서가는 어떤 그런 이론들이 있지는 않는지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쩌면 이 조선 후기는요, 사회적으로 어떤 양반 위주의 어떤 신분제가 막 동요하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자본주의 어떤 싹, 이런 것들이 싹 트기 시작했고요. 농업과 상업을 발전시키려는 그런 학설들이 막 나오면서 변화의 어떤 시기, 이 시기가 바로 조선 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당시 조정에서는 여전히 어떤 성리학적인 어떤 그 어, 타성에 젖어가지고 이런 시대의 어떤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서 좀 안타깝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역사는 여러분들 시대의 거울이라고 하죠. 이런 거울을 바라보면서 우리 시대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실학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